자, 오랜만에 또 인사 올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반갑습니다. 일빠 페페입니다. 아, 일주일에 아마 십일월 달 한 달은 부득불, 예, 부득불 일주일에 어, 원래 저희가 그동안 두 편씩 올렸지 않습니까? 근데 십일월 달에는 부득불 한 편, 뭐 아다리가 잘 맞으면 두 편, 예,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저의 또 일을 도와주시는 동생분께 좀 개인적인 좀 손목을 또 삐끗 하셔갖고 금이 가서, 예, 그런 좀 애로사항이 있으니까 조금 제 영상을 이 녀석 초심 잃었나, 어, 일주일에 두 개씩 올리던 놈이 하나씩 무슨 일이 있었던, 어, 그렇게만 보지 마시고요. 뭐 한 달만 잘 버티면 또 십이월 달부터는 또, 예, 재미난 또 영상들, 라면 말고, 어, 길거리에서 조금 이제 겨울 나들이 하는 그런 느낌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어, 가을이잖아요. 시기적으로 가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이 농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밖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있는 곳은 정자고, 여기는 예, 추수가 된 곳, 여기는 아직 안 된 곳, 요런 좀 두 가지의 이런 농뷰를 좀 보여드리면서, 이 방 안에만 있으면 좀 답답하잖아요, 여러분들. 그죠? 예, 그래서 밖에 나와서 좀 이래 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아까 두 시간 전서부터 나와서 있었는데, 여기 보이시죠, 여러분들? 이거 밤에 사전답 사왔을 때 이런 소리가 없었거든. <clears throat> 여기가 근처 학생들이 경비행기 그 연습하는 곳이 있나 봐요. 미래 파일럿들인데 그 소리입니다. 경비행기 소리. 아, 전혀 예상 못했어요. 밖에 나오면 그런 좀 소소한 재미들이 있는 것 같아요. 또 여기도 언제 해가 좀 떨어져서 제가 인상을 지금 안 쓰고 있는데 빨리 찍어야 됩니다. 저 해가 딱 떨어지면 이제 곧 겨울이 다가가기 때문에 어두워서 촬영을 못합니다. 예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라면은 차! 시중에 오징어 게임의 주인공이 오천 원 만에 씨에프를 찍었다는 그 라면. 예. 바로 여러분들 준비해온 거 하림에서 나온 미식라면 들고 왔습니다. 미식라면. 이게 어떤 맛인지, 보통 우리가 라면, 전통적으로 라면을 내놓는다 그러면 흔히들 알고 있는 삼양, 농심, 뭐 오뚜기, 그리고 뭐 풀무원 요 정도가 대표적인 것 같아. 아, 팔도도 있구나. 아이고. 근데 하림에서 야, 신상 라면을 내놨다 그래서 아직 이게 편의점이나 마트에는 풀리진 않았습니다. 인터넷으로 제가 발빠르게 샀는데 가격이 조금 만만치가 않아요, 여러분들. 또 끓이면서 소개시켜드리고 딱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한 번들입니다, 여러분들. 한 번들인데요. 보시면 뭐 늘 말씀드리지만 요즘은 한 번들에 라면 기본 다섯 개짜리 들이는 좀 보기가 힘든 것 같고, 신상품들은 거의 뭐 한 봉에, 그러니까 한 번들에 이렇게 네 봉 들어있는 게 이제 좀 정형화된 것 같아요. 예. 이렇게 해서 제가 네 개 들고 있거든요. 얼마인지 아십니까, 여러분들? 깜짝 놀랍다. 깜짝 놀라요. 와, 이천이백 원, 이천이백 원. 야, 이게 보통 우리가 라면이라 그러면 그래도 뭐 조금 뭐 라면 회사들마다 차이는 있지만 보통 소비자가 딱 부담 없이 고를 수 있는 게, 어, 이 원단위 후반부, 그러니까 뭐 팔백 원, 구백 원대 조금 비싸도 한 천오백 원은 넘기지 않는 게 소비자들한테 좀 부담이 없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천이백 원. 물론 요즘 제가 인터넷 글을 보니까 호불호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뭐 이 하림 쪽을 대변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재료, 제대로 된 재료로, 어, 맛있게 건강하게 만들었다 라고 해서 그 정도 가격이 적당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근데 대체적으로 소비자들의 반응은, 소비자분들의 그 반응은 조금 부정적인, 너무 비싸다가 좀 지배적인 것 같은데, 저도 오늘 한번 먹어보고, 아, 솔직히 가격만 봐서는 저는 이거를 두 번 다시 사 먹을 것 같진 않은데, 뭐 요즘은 뭐 사람들이 제대로만 만들면 조금 가격적인 부담이 있어도 사람들이 드시니까 과연 이게, 아, 라면 of 라면, best of best, 라면이 건강라면이 될 수 있을지 한번 일빠가 야무지게 먹어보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놓으면 예, 홈쇼핑용 예, 세팅이 다 준비가 됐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그렇게 봐주시고요. 안에 내용물 한번 봅시다. 내용물. <clears throat> 축구 그만 싸! 나도 좀 먹고 살자. 예, 내용물 이렇게 보시면 면이 참 이거 건면이랍니다. 제가 요즘 워낙 신상 라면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현장에서 진짜 처음 먹어 끓여보는 라면도 있고 집에서 미리 좀 맛을 볼 경우도 좀 있어요. 왜냐하면 너무 궁금하거든. 좀 획기적인 것들 있잖아. 뻔한 그런 라면들 말고. 근데 이건 건면이랍니다. 건면 하고 여기 건파 청양고추 들어가 있고, 요거 이게 왜 가격이 이천이백 원인지를 개발한 분 인터뷰, 내가 그 자료도 영상을, 영상까지는 아니고 그 네이버 기사에 뜬 걸 봤습니다, 여러분들.
딱 스무 시간 동안 진짜 재료로 끓인 담백한 국물인데, 요게 일반적인 라면들은 다 스프잖아, 스프, 그죠 여러분들? 근데 이거 만들기 위해서, 네, 이게 액상 스프거든요. 지금 이거 액상인데 이거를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기 위해서 요 정도 가격대를 좀 받아야 되겠다 라고 개발하신 팀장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거 만든 취지는 진짜 좋은데 대부분의 이 먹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건, 건스푼지, 그러니까 스푼지, 이게 액상 스푼지 크게 연연 안 해요. <laughs> 근데 가격이 너무 하이 클래스급이야. 하이엔드 맞다, 그래. 하이엔드급입니다, 여러분들. 네. 그래도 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삼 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우와. 자, 한번 또 봐야죠. 저도 처음 끓이기 때문에 냄비에 물 오백, 네, 물 오백. 이거 얼마냐? 요거 일 리터 오백이니까 예, 요거 하프 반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딱 반 넣었습니다. 아, 목이 좀 갈라지니까. 아, 우선은 냄비에 조리할 때, 어, 끓는 물에 면과 국물 건더기를 한 번에 다 같이 넣으랍니다. 면 따로 뭐 이렇게 건더기 따로 국물 따로가 아니라 한 방에 때려 박고, 네, 한 방에 때려 박고 사 분 삼십 초. 그럼 물을 좀 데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받침대가 없는 관계로, 예, 용봉기에 빈 박스, 예, 살짝 좀 세볐습니다. 아우씨, 요즘 이러면 범죄지. 예, 살짝 빌렸습니다. 예, 갚을 겁니다. 예. 야무지게 또 맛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오, 아우, 내가 끓였지만 참 잘 끓인 것 같아. 아, 근데 이게 딱 육수는 진짜 딱 국물이 삼계탕이야. 아, 그렇지, 삼계탕. 왜 삼겹살이 자꾸 입에 떠오르지? 아, 먹어보도록 할게요.
음. 아, 음. 한 입 딱 먹고 드는 느낌. 아, 이분들이 이천이백 원을 받기 위해서 진짜 그 아까 액상 스프라고 할 수 있는 액상 국물, 거기에 참 많은 공을 들였구나 라는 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단, 예를 들어 개인적으로 자기가 삼계탕, 뭐 국물이나 삼계탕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예, 절대 담백하지 뭐 칼칼 이런 거 없어. 그거 감안하고 사 드셔야 됩니다. 만약에 자기가 자기는 뭐 좀 칼칼한데 홍합 베이스, 뭐 돼지고기 베이스 이런 거 좋아하시면 예, 실망하실 겁니다. 그냥 딱 국물이 닭고기 베이스. <clears throat>
칼칼한 베이스에 얼큰한 맛도 있어요.
음. 음. 두 입 먹고 삼계탕 우리 먹을 때 소금이나 후추를 치죠. 꼭 드실 때 후추 좀 쳐서 드세요. <clears throat> 저는 언박싱을 해드리는 게 제 컨텐츠니까 그냥 라면 회사에서 내놓은 거 그대로 끓여 먹는데, 소금은 에바야. 소금은 이거 자체가 좀 간이 간간하기 때문에 소금까지는 아니고 후추를 좀 뿌려 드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이 육수에서 가, 그 닭 특유의 그 비린내 있죠. 그게 조금 올라와. 그래서 후추를 좀 뿌려 드시면 좀 더 이렇게 매끄럽게 좀 드실 수, 드실 수 있지 않을까. 예. 그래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아, 면은 다 먹었고요. 정말 커피 마신다고 생각하면서 예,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제가 저 첫, 예, 하림에서 나온 아, 장인라면 이천이백 원짜리 라면 한번 첫 언박싱을 해봤는데요.
대표적인 닭고기 회사답게 국물 베이스는 삼계탕. 포인트입니다. 포인트 지금 썸머리 국립 전문사. 이 삼계탕 향이 좀 진하고요. 그러니까 뭐 좀 제가 돼지 혹은 뭐 해산물 베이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감안하고 드시면 좋을 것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두 번째, 하, 가격이 이천이백 원. 그래서 저는 뭐 제가 언박싱을 하기 위해서 저는 그 가격 부담을 하면서까지 사 먹었지만 솔직히 이천이백 원이면 싹 손이 갔다가도 가격 보고 다시 손이 좀 야무지게 뒤로 돌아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라면. 또 하나, 여기다가 좀 후추, 후추 우리 저기 이렇게 좀 후추, 후추, 후추를 조금 곁들여 주시면 어떨까? 그러니까 따로 수프를 해서 그 호불호가 또 있을 수 있으니까 곁들여 먹거나 아니면 아니거나 후추를 조금만 더 이렇게 해서 같이 동봉해서 해주시면 어떤가. 국물은 진하고 좋은데 너무 진하니까 이 약간 그 닭 그 특유의 그 비린내? 그런 맛이 좀 약간 나요, 솔직히. 그래서 여기 후추도 좀 동봉을 해주시면 더 낫지 않을까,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오늘 모처럼 농, 농촌 view를 따기 위해서 두 시간 전서부터 밖에서 개고생을 했지만, 아 참, 바른 말 해야 돼. 많은 고생을 했지만, 예, 잘 편집이 돼서 이쁘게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일빠, 어우씨, 뒤에가 낭떠러지야 얘가 조심해야 돼. 일빠 팬피였습니다.